자, 이번에는요. 아까 여기 사무실 열쇠 열어보면 보면 열쇠가 있거든요. 이게 우선 전화 받으면 엔딩이고, 쿠키 먹어주고, 여기 보시면 열쇠가 두 개 있습니다. 위층, 아래층. 아마 위층이 삼 층이고 아래층이 이 층이겠죠? 저거 받으면 엔딩이기 때문에 전화. 이번에는 한번 열쇠로 다 따고 들어가 볼게요. 어디야? 어디야? 미친! 아, 꺼져! 꺼져, 제발! 어? 미친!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어? 놀란 거 봐. 애기. 적당히 해야지. 쿠키 하나 먹어. 먹기. 괜찮아? 겨우 이거밖에 안 차? 어, 꽤 차네요. 생각보다. 이백팔 호. 오케이. 바로, 와, 미친! 알았다. 알아버렸다. 이거 그거네. 불 붙이고요. 이거 그거야. 아까 이백오 호, 이백십 호? 그죠? 아, 아니지. 이백사 호 아니었나? 그치. 이백사 호, 이백십일 호. 여기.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근데 너무 시끄러워. 쿠키 먹어. 맛있지? 불 하나 더 붙여주고. 아, 잠깐만. 아니, 문이 죄다 꽝이네? 아, 자. <laughs> 뭐지? 삼백오 호 가볼까? 이백사 호. 미친! 아, 무조건 죽네. 아, 잠깐만. 너무 짜증나. 아니, 귀에다 대고.
진짜 내 앞에 있었다? 실제로? 바로 뺨 날라가겠죠? 그거 뭔지 아시죠? 마동석 뺨, 기절뺨. 아, 너무 짜증나 이거. 아니 적당히 해야지. 문마다 그냥 다. 어, 도망갈 거야? 아니 잠깐만. 아니 에바 아니야? 어? 이게 제가 아까 잘못 클릭해서 쉬움 난이도긴 한데 실수로 삼백오 호 가보자. 아, 사 호잖아. 뭔데? 어딘데? 어딘데? 삼백오 호 가봅니다. 아, 원래는 무조건 한방 컷이에요? 뭔데? 어딘데? 아, 그만 괴롭혀! 삼백오 호? 여기 뭐 다를 게 없잖아. 잠깐만 잠깐만. 원래는 한방 컷인 거예요? <laughs> 근데 내가 <laughs> 이지래서 지금 이렇게 된 거고. 아, 잠깐만, 여기 가면 또 죽잖아. 뭔데 뭔데 어디야? 아, 파랗게 되는 게 여기 있는 거네? 오케이, 피해주고. 여기는? 어, 여기도 있네? 뭐야, 나왔나? 아니지? 안 나왔지? 그럼 여기 꽝이네? 꽝인 거네? 그럼 여기는? 오케이, 여기도. 아, 이렇게 하나 찾는 거야? 진짜인 방을. 어느 세월에 찾아? 오케이, 여기도 꽝. 어디서 끼끼 소리가. 오케이, 여기도 꽝. 그냥 다 꽝 아니야? 어? 뭔가 잘못됐는데?
삼백십일. 오케이, 여기도. 아, 이렇게 약간 문틈에 걸쳐서. 오케이. 여기도. 아니, 다 있는데? 아, 잠깐만. 아니, 전부 다 있잖아. 어? 안 가본 곳이 여기? 여기도 갔잖아. 아니. 아니, 이 사람아. 적당히 해야지. 오케이, 여기도 있고. 여기 다 봤죠? 여기. 다 봤지? 오케이. 아니, <laughs> 삼백십일 있고, 삼백십이. 오케이. 자, 그러면 삼 층은 꽝인가봐. 오, 엘리베이터 내려가면 계단 타면 그만이야? 꺼져. 쉣, 쉣! 위로 가면 그만이야? 쫄지마, 쫄지마. 어? 침착하게. I'm not 쫄. 가자, 가자. 올라가 있으면 못 죽이겠지. 여기서 생각 좀 해보자. 아니면 저기 밑에 대기 타니까 반대쪽으로 나갑시다. 여기 이제 문 열렸죠? 오케이. 내려가. 없지? 확인. 오케이, 갑시다. 나가. 자, 지금 어디까지 진행됐냐고요? 지금 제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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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저 여기 대기 타네. 어? 아, 여기도 대기고 저기도. 어떡하죠? 엘리베이터도 없는데? 지금 우선 이거 엔딩 일 봤고요. 뭔 소리야? 어, 도망가면 그만이야? 꺼져. 엘리베이터 없고. 근데 여기도 대기 타고 있는데? 아니, 제가 <clears throat> 엔딩 A를 봤거든요? 어, 없다. 근데 아무래도 엔딩이 A라는 거는 또 있다는 거죠? 아, 여기 대기 타네. 어? 어, 이거 어떻게 해?
아니 근데 얘네 <laughs> 이거 진짜 이거는 물리적으로 괴롭히는 거잖아. 안 그래요? 왔잖아. 쿠키 하나 먹어. 아니 그냥 전화 받으면 엔딩 A 나오던데요? 아 이거 꺼졌네 또. 아 스트레스 받아. 여길로 가도 죽고. 여기 안전. 오케이, 여기도 앞에 있죠. 그 망할 그 메이드 그 여자 있잖아요. 혹시 그냥 쳐다보면 없어지나? 아니면 딴 데 보면 가나? 오케이, 여기 확인. 그리고 여기 문 열려있죠? 이쪽으로 나가줍니다. 반대쪽. 아, 드디어 나왔네. 아, 아 소리예요? 나 그럼 뛰어서 오는 거네? 퍽. 아, 지금까지 뭔 짓을 한 거야 내가. 이 층 도착. 자, 여기도 뭐 엘리베이터 없고요. 오케이. 여기는 제가 싹 다 맞아 봤거든요. 두들겨 맞으면서 <laughs> 열어놔서 활짝 열려있는 거 보이시죠? 내가 싹 다 맞았어. 오케이. 이백삼 호에 있구만. 아, 애들 왜 이렇게 화가 많아? 안 그래요? 여기다! 여기다! 잠깐만, 이거 이백십 호에, 야, 아까 그 씨씨티비에 나왔던 걔네. 어? 잠깐만, 이백십 호니까 아래층 열쇠겠죠? 맞아요. 그 지금 엔딩 B 보려고 하고 있고요. 사용하기. 초음파 쓰는 애가 누구예요? 나 못 봤는데? 들여다보기. 뭐지? 뭐였지? 열어 그냥. 엔딩이야? 야, 괜찮아? 잠깐만. 야, 얘 죽여. 얘 죽여. 얘 걔네. 야, 나 괴롭히던 그 메이드네. 야, 밟아. 바로 밟아줄게. 찔러. 죽여. <gasps> 어, 좀 키가 퍽!
어떡할까 우리? 어? 모르겠어? 그래, 내가 알아서 할게. 잠깐. <laughs> 얘가 잠깐만 지금 날라갔네? 어디론가? 여기도 없고. 오케이, 여기 안에 계시고. 어, 그만해. 가고 있잖아. 괜히 성질이야. 왜, 왜요? 여기 있는 거지? 여기. 오케이, 여기 있고. 그러면 여기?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진정하시고. 여기는 뭐 열려있고. 열린 곳에 생기진 않겠지? 설마? 그죠? 여기도 없고. 위층 가서 한 층, 층마다 한 번씩 찾아야 되나? 그런 거야? 어, 그냥 갈 거야. 냅둬, 나 좀. 오케이. 너무 쉽고. 자, 이 층, 삼 층. Upstairs. 근데 파해법을 알다 보니까 뭐지? 왜, 왜? 어, 밑에 있다. 어, 퍽! 어디 갔지? 아까 그 아줌마 본 거 같은데? 하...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고. 아, 그만해. 뭐 난리를 쳐. 어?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어? 여기도 있고. 자, 여기. 오케이, 여기도 있고요. 자, 그럼 오른쪽으로. 제발. 여기? 오케이, 여기도 있고. 아이, 거지 같은. 자, 다음 여기 있다. 어, 도망갈 거야. 꺼져.
여기도 있다. 하... 쉣. 여기도 없어. 마지막 이쪽. 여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없지. 그러면 여기? 미친! 있잖아. 아, 잠깐만. 있는데? 여기도 있고. 여기 그냥 일 층 내려가면 되나? 엔딩이야? 내려가면 될 듯? 그죠? 밑에 있나? 없다. 어, 바로 도망가 줄게. 일 층 가자. 엔딩이 그러면 C까지 있는 거야? 아니, 왜? 아. 왜? 움직이지 말래매. 아니, 움직이지 말래매. 아니, 아니 움직이지 말... 아니야? 아직도 있나? 아, 아직도 있네. 어, 오케이. 뭐지? 아, 붙어있어서 그건 버그네 거의? 해쳤나? 됐다. 오케이, 바로 나가. 일 층 가자. 거지 같은 곳 빨리 탈출해. 자, 왼쪽 붙어서. 야, 문 닫아. 퍽! 오케이. 자, 이쪽으로 내려가면 되겠죠? 이제 일 층인가? 일 층 맞아? 맞다. 일 층 여기도 엘리베이터 먹고요. 어딨지? 안 보여. 갔나? 다시 밝아지면 간 거죠?
지금 뭐 끝난 건가? 저 우선 일로 내려왔고 조금 반대편으로 갈게요. 그냥. 아, 진짜 얘네 너무 싫어. 진짜 뭐하는 애들이야. 어? Basement. 어딨지? 갔나? 나 지금 위치 감각을 또 잃어버렸어. 어, 제대로 왔네요. 오케이, 로비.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 이게. 저장. 저, 얘 뭐야? 얘, 얘 걔 아니야? 아까 내가 저기요. 야, 너 뭐냐? 뭔데 턱 깨고 자연스럽게 거기 있지? 죽을라고? 너 잠깐 딱 기다려봐. 잠깐만, 죽여버릴게. 저 어디 보자. 머그컵? 아, 이거 좀 약한데? 소화기, 소화기로 하자. 하, 참. 하, 쟤 뭐해 여기서? 쟤 뭐해요 지금? 주전자로 뚝배기 깰까? 너 나랑 장난쳐? 야. 어? 아까는 뭐 가면 쓰고 있더니만 얼굴이 보이네? 아닌가? 가면 쓰고 있는 거야? 이거 아까 봤고, 이거 아까 보니까 이거 두 편지가 후원자한테 보냈대요. 아, 후, 이게 두 개, 두 개가 아이디가 후원자래. 잠깐만. 야, 야. <laughs> 어쭈. 야, 여기까지 왔는데 무시를 해? 너 얼굴 좀 보자. 너 몇 살이야? 야, 대답 안 해? 이 자식 이거 바짝 쫄았네? 어? 야, 손가락 멈춰. 얘기 좀 해. Excuse me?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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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쫄지 마.
내가 이겨. 끝이야? 너무, 짜, 너무 짜증나요. 게임, 게임. 후, 후. 이거 일 편이지? 나중에 이 편 나오는 거 맞죠? 아, 실수로 난이도 쉬움 고르는 바람에. 그니까 에피 일이면 인정일 듯? 그죠? 자, 여기서 Phantom Project. 아, 나름 열심히 했는데 <laughs> 자, 결말이 좀 마음에 안 드네요. 혹시 몰라, 에피소드 이 가보니까 내 조력자 될 수도 있고 모르겠네요. 크레딧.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고요. 다시는 안 봤으면 좋겠네요. 여기서 마무리.